반갑습니다. 저는 김짱돌입니다. 와우. 오늘 바로 오래간만에 가져왔습니다. 머리 가져왔냐? 바로 파쿠르 맵을 가져왔습니다. 와우. 일단은 뭐 제 유튜브를 오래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뭘 하냐? 바로 제가 파쿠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파쿠르를 많이 찾으셔가지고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바로 무슨 맵을? 바로 10min이라는 10minute? 아무튼 그런 맵을 가져왔습니다. 와우. 일단 이 맵은 제가 옛날에 한번 플레이했었는데 근데 맵이 더 추가됐대요. 그리고 신기한 블럭들도 많이 추가돼가지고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일단 먼저 블럭 먼저 소개할게요. 블럭이 어디지? Info. 오케이. 자, 여기 보시면 이거는 점프 부스트, 점프가 붙는 거겠죠? 그리고 이거는 스피드, 시속이 붙고, 그리고 이건 levitation, 공중부양이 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안 보이는 그 뭐였지? 안 보이는 그 있잖아, 어두워지는 거, 실명 좋았어. 일단 이거는 실명 걸리는 그런 블럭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Vanish? 이게 뭐야? 아, 점프가 붙는데? 뭐지? 어, 뭐야? 점프가 안 돼요, 님들! 아무튼 이런 블럭도 있다는 거. 그리고 이건 뭐야? Arrow storm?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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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여기 밟고 있으면 저기 화살 떨어지는 그런 블럭인가봐요. 그리고 이건 뭐야? 이게 새로 추가된 그런 블럭 같은데요? 뭐죠 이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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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놀랬잖아. 아무튼 이걸 밟으면 터지는 그런 블럭입니다. 이건 뭐죠? 스틱 블럭, 슬라임 블럭인데 힌트 snake? Snake가 shift거든요? Shift. <gasps> 뭐야? 어! 시청자분들, shift 누르니까 이런 식으로 공중부양이 걸리는 것 같아요. 여기 딱 달라붙는데요, 그 슬라임 블럭에? 이걸 밟으면 블럭이 부셔지고. 오케이 오케이, 감 잡았어. 그러면 바로 제작자분 먼저 소개해준 다음에 바로 게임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바로 이분들 우리 제작자분들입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뭐 테스터분들 같은데? 아무튼 이 두 분이 제작자분입니다. 그러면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고 싶은데, 여기다. 플레이. 그럼 이제 바로 파쿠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프리 모드랑 그리고 10minute 모드가 있는데 역시 남자는 10minute 모드 아니겠습니까? 일단은 제 목표는 10분 안에 10스테이지 깨는 거? 10스테이지 깨는 거? 10스테이지가 나을 것 같아. 그럼 제 목표는 10분 안에 10스테이지를 깨는 거. 오케이, 그럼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go go!
오케이. 5, 4, 3, 2, 1. 좋았어. 시작! 뭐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이 영권이 점프하는 것 같은데? 그럼 바로 한번 빠르게 깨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완전 화질 종범의 구역이네. 화질 극혐, 화질 실화연. 화질은 좋아야지. 헛! 으차차차차. 오케이, 좋았어. 일단 스테이지 한 개 클리어. 그리고 여기는 유리를 밟으면서 올라가면 되는 그런 맵 같아요. 뿅. 아, 뿅. 아, 뿅. 오, 그 다음 어디지? 여기? 여기다. 좋았어. 그 다음 여기. 쉽구만, 쉽구만. 이걸 한 번에 못 깨면 김짱돌이 아니죠, 님들? 제가 파쿠르를 몇 번이나 했는데, 파쿠르를 얼마나 했는데, 이런 거 한 번에 못 깨면 그거는 김짱돌이 아닙니다, 님들. 좋았어. 두 개 클리어. 잠깐만, 이거 10스테이지 넘게 깰 것 같은데? 10개 기본일 것 같아. 일단 여기로 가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보도록 하죠. 오! 그 다음 여기로. 됐다. 잠깐만, 일로 가라고? 어떻게 가 이걸? 되겠지? 남자다! 아! 이거는 진짜 끝에 점프해야 되나봐요. 이거 완전 끝에서 점프 해볼게요. 일단 올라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그렇지. 아, 너무 쉽구만. 그 다음에 이쪽으로. 맞다. 그리고 이 맵을 플레이하고 싶은 시청자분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저 이 맵 다운 경로는 영상 설명란에 같이 첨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한 번은 괜찮아. 두 번 정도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번에 게임 되지 뭐. 그지? 여기서 아따 뿅! 그렇지. 일단 저기서 아까 맨 마지막 구간에서는 조금 빡세게 점프하도록 하죠. 헛! 오케이, 좋았어. 여기서 점프. 그 다음에 여기서는 빡세게 헛! 이렇게. 그렇지. 그 다음 어디죠? 일로? 일로 가는 것 같은데요? 역시요. 역시 집은 페이크였어. 낚이지 않지. 그 다음 여기? 그렇지. 너무 쉽구만. 일단 이게 levitation? 맞지? 어디로 가지? 아! 한 다음에 시프트 바로 가면서 시프트. 오케이. 달라붙고. 그 다음 어디로 가죠? 아니야, 여기 길 아니야. 멈춘 다음에 이쪽으로 가는 거죠? 똑똑하구만 김짱돌. 멈춰주고 간다. 그 다음에 여기서 levitation 받고 어디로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안 보이니까 답답해. 와, 일로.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여기로 가지고 그 다음에 이거 levitation 블럭을 밟고 다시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그렇지. 그 다음 여기? 근데 이거 맵이 왜 이렇게 길어? 왜 이렇게 길어 쓸데없이? 야, 시간초 낭비되잖아 이거. 아, 스킵할 걸 그랬다 그냥. 아니야, 남자는 말입니다. 스킵 따위 하지 않습니다. 오케이, 통과. 그렇지. 와, 잘 만들었다. 일단 이건 여기로 가는 것 같죠? 뭐야. 이걸 떨어져? 헐, 이게 뭐지? 이걸? 바본가? 그 다음에 여긴가?
뭐 여기 아니야! 어디야? 아, 여기였어. 아, 낚였어요. 에이 진짜. 아, 여기였잖아. 이게 점프 강화. 그렇지. 이거 밟아주고 그 다음 여기. 오, 이게 뭐야. 아, 안돼! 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이제 간 길 알았으니까 한 번에 깨면 돼. 괜찮아, 괜찮아. 느낌 왔어, 느낌 왔어. 감 잡았어. 오케이, 일로 가지고. 아, 지금 제가 이게 10분밖에 없다 보니까 제가 너무 지금 급해져요, 마음이. 그래서 조금, 네, 조금 허덕이는 거 양해 부탁드릴게요. 뭐야, 안 되는데? 아, 여기구나. 그 다음에 여기로 가지고, 잠깐만, 보였다! 여기야! 그렇지! 그 다음에는 어디로 가는 거죠, 이거? 일로? 여기 같은데? 아, 나 이거 저번에 했던 그런 기억이 나. 아, 저번에 이 맵 깼었는데 기억이 잘 어떤 건지 어떻게 한 건지 기억이 잘 안 나는디? 아, 여기다. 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잠깐만, 여기서 일로. 그렇지. 그 다음에 어디죠? 그 다음에는, 아, 점프 강화? 일로 가는 것 같은데요? 가다뿅! 오케이. 그 다음에 간다뿅! 그 다음 여기. 그렇지. 그 다음 어디로 가는 거죠? 감이 안 잡히는데? 어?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낚였나? 낚였나 본데? 뭐야? 여기 길 어딘지 모르겠어. 설마 이걸 밟고? 이렇게 바로 한 번에? 못 가, 못 가, 한 번에. 일단 이 위에 있거든요? 남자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저거 절대 안 돼. 아, 이제 요단 건널 뻔했네. 일단 여기서 일로 가는 거 맞는 거 같은데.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로? 어? 뭐야, 어디야? 아, 길을 모르겠어! 아, 몰라, 스킵. 아, 길을 모르겠잖아, 이거. 아, 지금 저기서 시간 너무 지체해가지고 일단 2라운드 먼저 그냥 스킵하고 빨리 깨도록 할게요, 님들. 아, 뭐야, 이거. 낚였어. 아, 저기 길 어딘지 몰라가지고. 이거 뭐야, 이거. 오케이, 여기서 이렇게 점프. 오케이. 근데 이건 왜 이렇게 짧어? 쓸데없이. 뭐지? 아, 방금 그런 스테이지가 너무 길어가지고 그런 거였네, 보니까. 아, 나 긴 스테이지 같으면 안 하는 게 낫겠다, 그냥. 오케이, 19만, 19만. 그 다음 어디죠? 아, 여기서 이거 밟고, 일로, 이거 밟고, 이거 밟고. 이런 식으로. 어? 아닌데? 아닌 것 같은데, 이쪽? 맞나? 맞다, 맞다. 이렇게 슬라임 블럭 타서 가준 다음에 그 다음 어디로 가는 거죠? 일로? 아, 여기다, 여기. 일로 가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올라가지고. 야, 이것도 긴데, 맵이? 아, 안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잠깐만, 큰일 났다, 이거. 나 지금 몇 분 남았어? 아, 5분밖에 안 지났어? 님들 5분밖에 안 지났어요, 아직? 뭐죠? 시간 별로 안 지났는데? 이 충분히 깰 것 같아요, 님들. 일단 5분밖에 안 남았, 아, 뭐야, 5분밖에 안 지났으니까 그냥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스킵 없이? 어차피 목표치 달성했고.
그 다음 여기지? 잠깐만, 박을 것 같은데? 안 박겠지? 그렇지, 안 박어. 그 다음 일로 가고, 여기서 일로 가라고? 무서운데? 죽을 것 같은데? 몰라, 남자다. 그렇지! 오, 난 남자다! 난 남자다! 나는 남자다! 그렇지! 너무 쉽구만. 자, 그러면 이번에는 뭐죠? 응? 어, 뭐야? 아, 여기서 이걸 밟고 그 다음에 이거를 뭐야 이거? 그냥 가면 되는 거야? 이 터지는 블럭 아니었어? 나 꼈어. 오케이, 통과. 그렇지. 맵이 왜 이렇게 단순해 이거? 오케이. 약간 좀 파쿠르 역시 좀 빡세야 제맛인데, 근데 이거는 아무래도 타임 어택 파쿠르다 보니까 약간 안 빡센 걸 좀 선호하게 되네요. 이거 어쩔 수 없이. 제가 원래 조금 빡센 하드코어한 그런 파쿠르 맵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laughs> 이건 타임 어택 파쿠르다 보니까 약간 쉬웠으면 좋겠다는 그런 느낌? 약간 뭔가 말은 아니다고 하지만 근데 뭔가 마음속에서는 계속 쉬운 파쿠르 원하는 그런 느낌. 아, 이거 사람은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어, 히로빈인데? 뭐지? 잘못 봤나? 오케이, 통과. 아, 뭔가 이 맵도 저번에 한번 해봤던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 기억이 잘? 어차피 일로 가는 거겠죠? 오케이, 통과. <laughs> 쉬운데 이거? 아, 그 다음엔 케이크를 밟고 가는 거네요. 오케이, 밟아주고. 근데 먹는 거 막 장난치면 안 된다고 들었는데? 엄마한테? 아, 네, 이걸 떨어졌어. 근데 먹는 걸 막 밟아도 되나 이거? 나 굉장히 잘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점프. 야, 잠깐만, 야. 저게 어렵다, 저게. 저기 한 칸밖에 없잖아. 저게 어렵네 보니까. 괜찮아. 이 컨트롤 극복하는 거야. 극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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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극복! 아! 극복이 안 돼! 아, 잠깐만, 오기 생기네 이거? 스킵하지 않겠습니다 님들. 오기 생겨가지고. 잠깐만, 아, 이거 뭐야 진짜. 나 뭐 하는 거야. 저기 너무 어려워 진짜. 가서 그렇지. 아, 드디어 깼다. 아, 진짜 내가 오기가 문제, 오기가 문제. 아, 너무 오기 생겨가지고. 오케이, 통과. 그리고 그 다음 어디죠? 여기지? 일단 이거는 데미지를 밟으면서 천천히 가주면 되는 그런 맵입니다. 오케이, 점프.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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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받으면서 점프. 데미지 받으면서 점프. 그렇지. 이런 식으로 깨면 되는 그런 쉬운 스테이지였습니다. 이거 뭐죠 이거? 점프 강화? 아, 이거 구속. 그냥 하면 되지 뭐. 이게 뭐가 어려워. 헛? 어! 스피드다, 스피드. 하! 오케이. 그 다음에 점프 강화. 뿅! 오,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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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됐다, 깼다. 와, 위험할 뻔했다 진짜. 나 방금 떨어졌으면 진짜 멘붕할 것 같았어. 아, 1분 남았어요 님들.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일단 이게 블럭 부셔지니까 빨리 가야 돼요. 자, 뭐야?
빠르게. 지체하면 안돼. 멈추면 안돼. 멈춰서 안돼. 빠르게 가야돼. 빠르게. 남들과 다르게. 오, 그렇지. 19만. 아, 그 다음 여기는 흑백 저기네요. 근데 이것도 파쿠르가 그렇게 어렵진 않아가지고 쉽게 갈 수 있는 그런 스테이지입니다. 좋았어? 헛. 오케이. 됐어! 오케이, 완벽해. 그 다음 일로 가는 거겠죠? 딱 봐도. 잠깐만. 밟아주고 그 다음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여기다. 이거 밟아주고 여기로 가가지고 저 위에 있는 저 levitation 블럭을 밟는 거겠죠? 그렇지. 깼다 깼다. 오케이 오케이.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빠르게 하나만 더. 10초 안에 하나만 더. 빠르게. 장돌아! 힘을 내! 힘을 내 장돌아! 깼다! 와, 깼어! 못 깰 것 같았는데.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님들. 아, 마지막 스테이지는 아깝게 못 깼네요, 님들. 그래도 총 22스테이지를 깼습니다. 와, 지렸다. 아, 근데 목표치는 10단계였는데 근데 거의 무슨 2배 이상을 했네요? 예. 근데 아까 전 스테이지에서 조금 시간 지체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2배를 넘었습니다, 목표치를. 이게 생각보다 좀 쉬웠네요. 아무튼 뭐 저번에도 했지만 이 맵 바뀌어가지고 저번에도 한번 파쿠르 맵 했었는데 이거를 근데 맵이 바뀌어서 정말 재밌게 플레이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우리 시청자분들은 10minute이라는 그런 파쿠르 맵을 시청하셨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럼 여기서 끝.